자, totemism.
토테미즘은
아, 한마디로 정령 숭배 사상입니다. 오케이? 그 한마디로 짐승이나 진짜 돌, 나무에 신이 있다고 믿으면서 비는 거야. 우리나라 서낭 같은 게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사학과도 관련 있는 거야. Totemism is the symbolic association.
상징화 관계이다.
상징적인 관계이다. 오케이? 그러니까 관계가 아니라 association은 뭐야? 관련. 오케이? Of plant, animals or object.
식물, 동물, 재료, 물, 사물.
사물의 상징적 관련이다. With 뭐와의 관련이야? With individuals or groups.
그룹과
의 of people.
사람들의.
사람들의, 그럼 개인들과 사람들의 그룹과의 요러한 식물, 동물, 뭐야, 사물들과의 어떠한 관련 또는 합칭, 상징적 합칭이다. And characteristic feature.
그리고 특징적인 특징은 특징이다.
야, 말이 한데 상징적인 특징이다 하셨 그게 더 맞을 것 같아.
아, 상징적.
원래 그 말이 맞긴 맞아. Of traditional societies.
전통적인
어, 저, 사회, 잘 봐.
사회적
그렇죠. 사회들의 뭐야? 특징적인 특성들, 특징적인 특성이다. 오케이? In one of the most well-known analysis.
인정.
One of을 나는 뭐야, 무조건.
무조건.
그렇죠. Most well-known analysis.
Well known.
Well 뭐야?
잘 아, 알, 거의 잘 알려진.
Known. <laughs> 졸렵지. <laughs>
네. 가장 잘 알려진.
알려진 analysis.
가장 잘 알려진 분석.
참고로 이거 복수다. 단수가 뭐냐면 analysis I야. 이런 경우 가끔 있어. 드물지만 있어. 오케이? 가장 잘 알려진 분석 중 하나에서 of totemism, 토템의 가장 잘 알려진 분석 중 하나 속에서 레비 스트라우스,
토테미즘은 레비스트로스
스트라우스는 argues 주장한다 that 뭐뭐라고 it is a common process
주장한다. 라고 그것이 일반적인
process
과정?
과정이라고 주장한다. In which 하는 오케이 하는이죠.
하는
The natural world 가
자연세계 divided 나눠진
나눠진 into different groups
다른 그룹으로
다른 그룹들로 of species and things
종과 것들
종과 어떤 사물들의 in ways
성 방법
인간, 저, way가, way 앞에 it 나오잖아. 그럼 무조건 으로야.
방법으로.
방법으로 which 하는 reflect and create.
반영하고 만든
만드는 social differences.
사회 사회적 차이.
적 차이를 반영하고 만드는 방식으로 어떤 종들과 사물들의 뭐야, 각기 다른 그룹들 안으로 자연세계가 나누어지는 일반적인 과정이라고 주장한다. 와, 나 복잡하게 썼구만.
음.
오케이? 그럼 여기서 it이 나타나는 게 뭡니까?
어디?
It.
어,
It이 뭐야?
그것이 뭐라고 주장한다?
일반적인 과정이라고 주장한다. It. 그 it이 나타나는 게 뭡니까? <coughs>
저거.
음?
심볼?
Sorry? No.
아니.
아, symbolic association? 그럼 이게 나타나는 게 뭔데?
아이고.
말을 어렵게 썼는데 되게 우리가 아는 내용이야, 이거. 우리가.
그것이 일반적인 과정이라고 주장.
그럼 여기서 it이 나타나는 게 뭐냐, 이거죠.
음,
그러니까 문장이 어려울수록, 내용이 어려울수록, 나중에 대학 가서 영어과 들어가도 문학작품 보면 이렇게 꼬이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 너 문학도 읽어야 돼. 근데 이렇게 꼬이는 경우가 있는데, 그걸 쉽게 해쳐야 돼요.
음,
여담인데, 혹시 나중에 마크 트웨인 혹시 원서인 줄 알아? 진짜 조심해라.
막
마크 트웨인. 허클베리 핀이나 이제
그것도 읽어야 돼요?
영어 거잖아. 영미 문학도 이제 과목 중에 하나인데 아마 교수가 상태 보고 안 들어간다 할 거야. 마크 트웨인은요, 우리나라 교과서에 절대 못 쓸립니다.
음.
말 자체가 표준어에 다 사투리야. 거기다 욕설, 욕설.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뭐야, 거시기,
어,
비슷한 거. <laughs> 거시 별 이상하게 다 나오기 때문에. <laughs> 그 어린 10대 소년, 시골 소년의 막 나가는 걸 갖다가 많이 묘사했기 때문에, 좀 그래.
아,
허클베리 핀, 뭐, 톰 소여, 뭐, 마크 트웨인 혹시 간다면 말려. 교수님 갑시다.
음,
딴 거 하자 그래. <laughs> 이제 전공이 때문에 제2 저 부전공이 문학이었거든.
네.
꽤 많이 읽었어. 브론테 같은 거 있어. 비밀의 있잖아. 몇 명 그 작가는 알아야 돼, 나중에. 졸업할 때. 코난 도일이 누구신지 알아? 코난 도일.
아니요.
<laughs> 셔록 홈즈 만드신 작가예요.
네.
이건 알고 계셔야 돼요. 자, 뭐야?
Traditional society.
Now.
아,
토테미즘입니다. <laughs> 어, 토테미즘 뭐야?
아, 그렇구나.
일반적 과정이야. 오케이? 자, 그럼 여기까지 뭔 생각 할 거야, 이거? 잘 봐. 토테미즘이라는 건 뭐야? 상징적 과정. 상징적인 어떤 요 두 개 합쳐놓은 거야. 즉 뭐야? 식물, 동물, 사물과 인간들을 엮어놓은 게, 상징적으로 엮어놓은 게 바로 토테미즘이야.
음,
오케이? 그리고 뭐야? 이게 전통 사회의 어떠한 특징적 특성이 돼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돼 있어요.
음.
우리나라 어디 나와 있어? 우린 누구의 후예야?
우리는 단군.
어, 단군, 단군, 단군. 엄마가 누구야?
엄마가
어, 단군의 엄마 누구야?
단군의 엄마요?
어, 단군신 아니? <laughs> 어?
네? 아는데 단군의 엄마가 곰이잖아요.
어. 그렇지! 우리 누구의 후손이야?
아, 옥녀.
어, 엄마, 그럼 뭐야? 우리 누구의 후손이야? 곰탱이. <laughs> 곰의 후손.
곰의 후손이요.
봐, 우린 뭐하고 엮여 있어? 곰이잖아.
응.
그죠? 실질적으로요. 옛날 고조선에 이제 물건 보면 곰을 형성한 물건들이 많이 나오긴 해.
음,
오케이? 그렇대. 오케이? 호랑이는, 근데 왜 우리나라 상징물은 또 호랑이야? 호랑이 도망갔는데.
그러네.
그죠? 자, 1번은 뭐예요? 1번을 상징하는 건 뭐야? 학입니다. 근데 그거 나 또 하나 가르칠게. 이건 나도 왠지 모르겠어. 왠지 모르겠는데, 중국, 일본, 한국이 다 이걸 우리의 상징물에 우기는 거 하나 있어. <laughs> 삼족오입니다.
뭔,
세 다리를 지닌 까마귀의 형상인데, 그게 이제 막 파면 나오나 봐. 한국, 일본, 중국에서 삼족오.
뭐가 나.
그 형상이.
어,
오케이? 그래서 일본 축구팀의 상징이 삼족오야.
어.
까마귀인데 다리가 세 개야. 근데 이게 삼족오가 고구려의 상징물이었거든?
근데 왜 삼족오지? 왜 다리가 세 개예요?
그걸 모르겠어.
장이 아니에요. 근데 그거 보고 특별하다 생각해서 그냥 상징물로 생각.
어, 상징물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까마귀가 아니라 굉장히 좀 용처럼 그려놓은 그런 <laughs> 삼족오를 이제 고고학에서 발굴했거든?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삼족오는 지금 세 나라에서 다 발견됩니다.
음,
오케이? 그것도 하나의 미스테리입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그거 까마귀 거야, 이렇게 있는 거야, 그 동네는. 신라는 뭐냐? 박혁거세가 말이 났잖아. 말새끼네, 거기는. 오케이? 이런 식으로 엮어놓은 거야. 그러니까 얘가 주장이 뭐야? 레비스트라스가 주장하기로 토테미즘이라는 일단 과정이야. 어떤 거? 자연 세계가 어떻게 다 나눠지는 거야. 나눠지면서 뭐야? 사회적 차이를 반영합니다. 오케이? 우리는 뭘 반영한 거야? 우리는 곰이 많은 지역에 살았어. 지금 현재 시베리아 만주입니다. 오케이?
박혁거세는 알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 우리 정말 고조선.
아, 네.
박혁거세는 신라잖아. 아, 신라는 경상도 안 돼. 어, 경상 때문에 지금 이 나이가 가는데 염성이가 지금. 자, he argues, 주장한다 that the term totemism
그는 주장한다. 라고. The 용어?
그렇죠. 용어 totemism이 covers. Cover 어?
다루다. 다루다.
오, good. 다루다야. 원래 덮다인데 덮다 말고 다루다가 훨씬 많이 쓰여요. 오케이. 다룬다. Relations.
관계를.
관계들 posed ideologically. 오케이. 관계죠. posed, pose.
포스? 포즈.
사진 찍을 때 뭐해?
네?
사진 찍을 때 포즈를 어떻게 해?
포즈. 자세를 취하다.
네, 취하다 합니다. 그러니까 PP니까 어떻게 돼?
된.
취해진.
취해진.
Ideologically.
취해진.
이거 좀 어렵죠? 이념적으로.
이념적.
오케이? Between two theories.
Two theories 사이. 중간에. 가운데.
아니, 두 개, series가 중요하죠. Series가 뭐야? 연속체입니다.
두 연속 가운데.
연속체 사이.
연속 사이.
이념적으로 취해진 관계를 다룬다. 오케이? And one natural, <laughs> the other cultural.
하나의 자연. 다른 문.
그러니까 하나는 자연적이고 하나는 그 다른 것은 문화적인.
아,
오케이? 두 개의 연속체 사이에 이념적으로 취해진 관계를 다룬다. 오케이? 참 모르는 게 어렵어서. That is.
That is 라는 것이 다른
No. 자, 쉼표 보이죠? 그럼 즉이요.
즉
즉.
저는 정말
즉.
즉
A natural object.
자연적 사물.
Object, 사물은, 오케이, comes to stand. Stand for.
stand for.
자, come to는 뭐야? Come to.
Come to 오다.
오다인데, come to 다음에 동사원형 나오면요, 뭐뭐 하게 되답니다. Stand for는 뭐냐 하면은 상징하다, 대표하다요. 상징하게 된다, 대표하게 된다. Or be the symbolic representation of.
저는 상징적인
Representation, 대표 또는 대표물. 이 된다야. 다 come to에 걸리는 겁니다. Come to. 오케이? Come to에 걸리는 거야. A tribe or social group.
Tribe가 부족.
그쵸. 부족 or a social group. 또는 적 그룹을 대표하게 되거나 또는 뭐야?
또는 사회 그룹.
이런 부족이나 사회적 그룹의 뭐야? 상징적인 대표가 되게 된다. 오케이?
뭔 소리야? 아주 되게 쉬운 걸 어렵게 써놨어. 그는 주장해. 레비 스트라우스라는 사람이 주장한 게 토템이라는 건 말이야. 관계. 뭐와 뭐의 관계? 사상적으로 머릿속에서 함께 이렇게 동시에 취해지는 어떤 관계를 다루는 건데 하나는 뭐야? 자연적이고 하나는 뭐야? 문화적인 거야. 고조선 사람들 문화잖아. 오케이? 그걸 뭐하고 있겠어?
뭐예요?
뭐하고 있겠어? 고조선 사람들이. 방금 얘기했잖아. 강문신아, 자냐! 강문신아!
네. 숭배요?
아니, 그러니까 뭐, 우리가 뭐하고 엮여 있어, 지금 우리나라 곰하고 도망간 놈.
호랑이.
호랑이하고 엮여져 있잖아. 하나는 자연적이고 하나는 문화, 하나는 고조선 문화잖아. 이거 엮여 있다. 그래서 모든 상징물이 다 저거야. 곰. 근데 곰이 좀 미련탱이 같은 게 좀 있다고 해가지고 요새는 뭐 우리나라 뭘로만 가?
호랑이.
호랑이로만 갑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아시아에서 마찬가지야. 호랑이 그러면 한국 상징해. 용 어디야? 용. 용용 죽겠지. 어머. <laughs> 어?
중국.
아, 짱깨죠. 오케이? 학.
학은 일본?
1번. 코끼리? 아시아에서만.
네. 코끼리는
코끼리 상징물. 코끼리를 자기네 국가의 상징하는 나라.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태국입니다. 나오잖아, 이렇게. 토테미즘이야, 그게. 옛날부터 내려온 거야. 오케이? 그래서, 딴 얘기인데, 일본 애들이 사석하고 우리 역사 까고 넘어가잖아. 그래서 뭐야, 고조선의 기록이요. 그게 언제 좀 나오더라? 고려시대더라, 그게 문서로. 그렇게 살았대더라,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야, 고조선이란 나라, 야, 이거 뭐야, 그 곰탱이하고 호랑이, 그 신이 내려와가지고 곰 사람을 만들어가지고 결혼해가지고 얼레리꼴레에서 애 낳았단 말이야? 없는 거야, 이거. 고조선이란 나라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근데 뭐야? 결정타 나왔어. 결정타. 고구려 그 무덤을 발굴하는데 여기서 사람들은 놀고 막 이런 그림, 벽화를 딱 그렸는데, 여기에 나무가 딱 있는데, 둘이 이렇게 쉬고 있어. 나무 뒤에. 자세히 보니까 곰이고 호랑이야. 야, 단군신화 맞네, 여기.
실제로?
실제로 존재해요. 이게 고구려 벽화에 나와. 그러니까 고구려도 뭐야? 고조선의 후예란 소리야. 이거 그럴 리가 없잖아. 그잖아. 이게 뭐 2세기 전이야. 2세기에 발견, 2세기 거거든? 이 벽화가? 그럼 2세기 전에 있었단 소리야. 그러니까 실제 존재하는 국가가 고조선인데 아직까지 정확한 위치는 발견되지 않고 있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고조선의 나라가 옛날 그 시대, 청동기 시대인데 여기까지 우리 땅이 말뚝이라고 흩어서 박아놨겠냐고. 흩어 살았겠지. 명확히 안 드러나. 북한의 유적이 나오는데 뭐 기록을 물론 써놔야 뭘 알지.
그죠? 하여간 이런 벽화, 고그럽게 나오니까 벽화를 봤을 때 쭉 이어진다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어쨌건 봐봐. 즉 자연적 사물이 어떻게 어떤 부족이나 사회적 그룹을 상징하게 되잖아. 우리는 뭐야? 곰탱이하고 뭐야? 호랑이의 국가죠. 그죠? 근데 왜 곰도 러시아의 상징돼가지고
곰이 러시아인지.
붉은 국가, 붉은 국가. That tribe.
그것은 그 부족,
이렇게 삽시다. 그 부족. 은
그 부족은
is recognized, 인식되게 된다.
인식된다.
By its use.
그것의 사용에 의해서
뭐의 사용? Of the object and its members share the appreciation.
물건? 그리고 그것의 사람들, 멤버들,
멤버, 뭐 한국말로 구성원입니다.
그래서
구성원의 뭐야? Shared,
공유된
공유된, 그죠? Appreciation.
아,
이게 평가, 감사, 감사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입장에서 평가야. 평가. Of 뭐뭐이죠. What the object stands for.
물건이 어떤 아까 상징하게 된
자, 또 써있습니다. 그렇죠. 대표하다, 상징하다죠. 자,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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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상징된 하는 것.
그쵸? 그러니까 그 물체가 상징하는 것의 각 구성원들의 공유된 뭐야? 평가의 사용에 의해서 인식된다. 오케이? 한마디로 아주 쉽게 해서 우리나라 솔직히 안 붙이는, 우리는 안 쓰는데 우리 호랑이, 그렇잖아. 우리나라 국가대표팀 보면은 월드컵 나갈 때 태극기 여기 있어. 여기 뭐 그려 있어?
우리나라
우리나라 축구대표.
뭐 그리고
몰라? 엠블럼에다 호랑이 그렸어. 호랑이 상징물 걸려 있습니다.
아, 그래요?
우리나라 호랑이 여기 가슴에. 일본은요?
그,
학.
그렇게 그려져 있구나.
어?
닭을 자기야
아, sorry. 일본어 학이 아니라 까마귀입니다.
까마귀?
까마귀. 삼족오 아까 전에.
우리나라는 까마귀 그거 아니에요?
뭐가?
까마귀 보면
고구려 애들은 고구려 조상들은 달랐어. 삼족오가 매우 신성스러운 영물로 여겨졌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실제 그림 보면 까마 삼족오는 거의 용처럼 그려놨어.
음,
발굴해 보면. 오케이? 그다음에 중국 애들은 뭐 그려놨더라? 뭐 이상한 중국 애들 필요 없고. 오케이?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뭘로 상징화돼 지금 호랑이. 아시아에서도 호랑이 그래서 한국으로 봐. 한국으로. 오케이? 전 세계에서 곰을 했으면 아, 저기 뭐야? 저기 뭐야? 러시아 애들이구나. <laughs> 오케이? 자, most primitive tribes.
가장 원시적인 부족은
Tribes. 부족들은 have no writing system.
쓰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지 않다.
쓰는 시는 가지지 않다. So it is not possible 하지 않다.
그래서 그것은 가능하지 배우는 것, 을,
To learn. 것, 을, 은. ET 용법.
은, 것은.
이제 좀 판다, 이제. 조금 나오네. 이거 어려워. 근데 막상 너 영어 가서 영어 배울 때 이게 편하다, 이게.
네.
배우는 것은 가능하지 않다. Much about the nature of the past social institutions.
많이 자연 그 자연에 대해서
그래서 of the past social institutions.
그들의 past 사회 지난
Past 이게 왜 이렇게 안 될까 이 돈 지난 또는 과거의 social 사회적 institution 제도입니다.
social 사회
제도. 제도가 뭐야?
제도 규칙.
그렇죠? 국가제도. 오케이. 법 같은 것도 포함, 관습도 포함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지난 사회적 제도의 뭐야? nature. 자연인단 하나도 속성 또는 본질에 대해서 많이 배우는 것은 가능하지 않다. 지금 토테미즘 나오는데 갑자기 기록 시스템 나오잖아. 글 시스템. 오케이? 참고적으로 원시, 그러니까 짱깨들이 역사에서 가장 큰 소리 칠 수 있는 게 뭐냐면 얘네들은 글을 써놨어. 역사 기록물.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삼국시대에 대한 기록물이 우리는 없어.
음,
삼국시대에 대한 기록물이 고려시대에 나온다. 삼국사기, 삼국유사. 이것도 사실인지 전설인지 막 섞어가지고 헷갈린단 말이야. 물론 짱깨들도 써놓은 게 사마천의 사기라고 있는데 거기 우리나라 얘기가 나와. 살았더라? <laughs> 오케이?
음,
동이족이라고 했는데 뭐 무슨 나라 무슨 나라 무슨 나라 있다? 끝! 이거야. 없어. 그 다음부터 뭐야? 발굴하면서 이랬을 거다 우겨야 돼.
음,
오케이? 뭐 재밌는 사실도 있긴 있어. 재밌는 사실. 아주 골때리는 사실인데 요 끝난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글 쓰는 시스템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 뭐 옛날에 어떤지 알 수가 있나? <laughs> 우리 근데 이건 4번 전혀 상관없죠. 토테미즘 얘기죠. The object is thus simultaneously, 자주 나온다.
그거는 그래서
Simultaneously 동시에 a natural and cultural object.
이거 속성이라고 해야 돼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자연?
자연적,
자연적 그리고 문화적 물건 물건이
문화적 물건이다. 사물들. Its meaning, 의미는 is closely tied,
그것의 의미 그의 타이 가까이 묶여있는
묶여
묶여있다.
있다. To the ways.
어, 왜?
야, 앞으로 이렇게 하자. to다 더 보이지? 무조건 A.
ways는요?
way는 방법이요.
그냥 방법? 그 방법들을
방법들에 가까이 묶여 있다. In which 하나 it
하는 그것이 행동하는
행동하는 데는 잘 되겠죠?
작용하는
둘 다 얘기는 돼요. As a means.
의미로서
자, 의미는 meaning이다.
의미 의미하다.
No. No. No.
Means 수단 방법. 특히 as a means 무조건 수단으로서 방법으로서요. 오케이? Of communicating.
커뮤니케이션.
Communicate.
의사소통.
자, of ing.
의사소통하는.
그치. A social hierarchies. 야, 이거 의사소통하는 좀 바꾸자. 전달하다. 의사소통 되는데. Social hierarchies. 사회적 hierarchy.
사회적 하이어 계급구조.
계급 구조를 전달하는 of the group.
그룹에 그 그룹에
그룹에 for whom
누군가 하는 그것이 가지는
now 하는이죠. It has cultural significance.
문화적 significance 중요성.
중요성을 가지는 그룹의 사회적 구조를 전달하는 수단으로서 그것이 작용하는 방식에 가까이 밀접하게 묶여 있다. 오케이? 그러니까 사물 참 어렵게 어렵게 놨네. 사물이란 거, 사물. 그러니까 자연을 나타내는 사물이야. 아니, 자연적인 사물은 그러므로 동시에 자연적인 문화적 상징물입니다. 사물. 그것의 의미는 가까이 묶여있어. 방법이 묶여있는데 어떤 작용하는 수단으로서 전달하는 사회적 계급 구조로 그룹에. 오케이? 그것이 문화적 중요성을 가지는 뭔 소리냐? 고조선 유물 발굴돼 일반적으로 환도되던 것이 검에 그러니까 청동 솔직히 고조선이 무덤이 저기 고인돌이라서 <laughs> 부장품이 잘 안 남아있어. 고인돌 알지?
네.
돌멩이 하나 얹어놓은 거. 그래서 많이 뭐가 잘 안 남아있진 않은데 내가 정확한 건 이건 정확히 모르겠는데 위장품이 발견됐 오케이? 유품이 발견됐어. 자, 칼에다가 이렇게 있어. 칼에다가 여기 곰 얼굴을 딱 곰 형상을 된 걸 그려놨어. 그럼 이분은 어떤 분일까? 딱 칼 여기 위에 대고 해놨으면 고조선 사람인데 그 사람의 상중하로 나눌 때 계급 구조가 계급이 어떤 분일까?
고조선.
이런 거 가졌으면 최상이야. 한마디로 이런 토테미즘의 상징물을 가진 건 뭐야? 작용의 의미로서. 오케이? 사회적 지위를 나타내는 거야. 사회적 지위를. 아, 이건 높은 분이었어. <laughs> 오케이? 그리고 뭐야? 이러한 상징, 곰이 이런 상징물을 딱 어디다 박아놨으면 뭐야? 아, 이건 높은 분이야. 사회적 중요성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오케이? 아시겠죠? 아, 이거 어렵네. 이것도 토테미즘 좀 쉬울 줄 알았더니. 네, 사학과 가면 이런 거 배워요. 그러니까 잘 봐. 사학과 이런 거 배우잖아. 지금 뭘 돼 있어? 지금 사학과 교재 뜯어낸 거야, 얘 지금.
음,
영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토테미즘 좀 알고 있어야 돼.
아니 단어가
예.